자, 오늘은 일대일 대응에 대한 모의고사 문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구월 고이 가형 문제네요. 좀 옛날 문제죠? 지금 x가 마이너스 삼부터 오까지 먼저 체크. 아, 마이너스 삼부터 오까지 있구나. 아, 이런 상황이고, 어, y가 이제 또 절대값 들어갔죠, 그죠? 그죠? 이 절대값만 들어가면 여러분들이 좀 겁을 먹는데 절대값 입장도 생각을 해주세요. 뭐 자꾸 나오는데 왜 겁을 먹는데? 예, 당황할 필요가 없어요. a는 어쨌든 플러스인 상황에서 뭔가 어떤 양수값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얘는 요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그죠? 겁먹지 맙시다. 어, 일단 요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y라는 값은 마이너스 a부터 a까지다 라는 걸 먼저 알 수가 있죠, 그죠? 어, 그래서 x와 y에 대해서 확인을 했고, 자, x를 정의역으로 하고 y를 공역으로 하는 그러한 함수, 자, 에프엑스, 자, y라고 써볼게요. y는 이엑스 더하기 b라고 써져 있고, 얘가 일대일 대응이래요. 일대일 대응. 자, 우리가 일대일 대응의 의미부터 알아야겠죠? 그러면 이 일대일 대응이니까 일대일 함수보다는 일대일 대응이 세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 일대일 대응의 의미 뭘까요? 두 개가 있죠? 뭐 사실 여기서 문제 푸는데 큰 의미는 없습니다만 좀 직관적으로 풀 수 있지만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일단 일대일 함수여야 되겠죠, 그쵸? 일대일 함수, 어, 일대일 대응보다 약한 거, 그리고 공역과 치역이 같아야 되겠죠, 그쵸? 이 두 가지를 만족해야 돼요. 여기서 더 나아가서 일대일 함수가 뭘까요? 일대일 함수. 일대일 함수. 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게 맞길 바라면서 이제 교과서에 있는 표현은 두 가지인데요. 일단 보통은 이렇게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 위에다 좀 써볼게요. X 다르면, 교과서에서는 엑스원과 엑스투가 같지 않으면 이런 식으로 써져 있는데, 쉽게 X 다르면 Y 다르다. 요게 일대일 함수의 뜻입니다. 그러니까 제발 이건 기억하세요. 알겠죠? 일대일 함수가 뭐예요? 라고 하면 X 다르면 Y 다르다. 이렇게 또 막 일, 일대일이요 이러지 말고, 알겠죠? 어, 이렇게 되는 거고요. 어, 이게 대우명제는 Y가 같으면 X도 같다 이렇게 되잖아요. 대우명제로 기억을 한다면 이렇게 되겠죠? Y가 같으면 이란 얘기는 좀 더 직관적으로 Y 하나에 X가 같다도 X 하나가 대응된다 이거죠. 그렇죠? X 하나에 Y 하나, 이것은 함수의 뜻이고요. 일대일 함수는 그것도 당연히 만족하지만 Y 하나에 X 하나가 이제 대응이 된다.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정확하게 얘기하면 이제 선택 안 받는 Y가 있지만요. 좀 직관적인 표현이라는 거 참고 부탁드릴게요. 뭐 너무 엄밀하게 생각하지 맙시다. 그죠? 자, 일단 이런 느낌이고, 공역과 치역은 뭐 선택받은 Y 값들이 다 그냥 공역이다. 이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문제를 좀 풀어볼까요? 일단 요 일 차 함수, 그죠? 일 차 함수 맞죠? 음, 색깔을 살짝 바꿔서 음, 자, 요거 일 차 함수입니다. 일 차 함수. 근데 기울기가 얼마예요? 예, 기울기가 이죠. y절편은 몰라요. b잖아요. 그쵸? 그럼 이 그래프의 형태를 통해서 우리가 예측을 해야겠죠. 자, 이제 문제 풀어볼게요. 자, 지금 문제, 오케이. 연도는 안 보여도 되고 한 요 정도. 자, 풀어볼게요. 일 대일 대응이 된다. 근데 기울기가 이니까 이짜리 직선 그려볼게요. 그렸어요. 기울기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일단 이 점과 이 점의 좌표를 먼저 생각을 해볼게요. 볼게요. 자, 봅시다. 여기는 x좌표가 얼마일까요? 이 점은. 그리고 이 점은 x좌표가 얼마일까요? 정의역 봐주세요. 정의역. 그렇죠. 마이너스 삼부터 오까지였으니까 이렇게 쓰는 거 맞죠? 동의하시죠? 아, 왼쪽이 마이너스 삼, 오른쪽이 오 이렇게 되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제 y값을 생각을 해봅시다. y값도 마이너스 a부터 a까지잖아요. 그죠? 근데 마이너스 a가 더 작은 값이니까 아래쪽에 있는 게 마이너스 a가 되겠고 위쪽에 있는 게 a가 되겠죠. 그죠? 끝. 이 식이 요 두 점을 지나니까 대입을 해줘도 어 이제 우리가 뭔가 값을 구할 수가 있겠고, 아니면 뭐 기울기를 통해서 뭔가 식을 유도해도 될 것 같고, 음, 뭐 다 상관없어요. 대입을 하면 a와 b에 대한 연립 방정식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요 두 점 대입 그렇게 먼저 해보시고, 저는 약간 다르게 한번 해볼게요. 일단 기울기 보세요. 기울기 보세요. x가 지금 팔 증가할 때 y는 이 에이 증가하죠. 그쵸? 그러면은 기울기는 팔분의 이 에이인데 문제에서 이라고 줬네요. 그쵸? 약분하면 사분의 a는 이니까 a가 먼저 팔이 나오겠다. 그쵸? a는 팔이 나와요. 음, 그리고 b를 구해보면 되겠다. 자, 식이 여기 오 콤마 팔을 대입해 볼게요. 그럼 팔은 십 더하기 b니까 b는 마이너스 이인가요? 그쵸? 어, 나왔네요. 그러면 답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니까 육십사. 잘 보이나요? 안 보이네요. 어, 자, 여기다 쓸게요. 여기는 안 보여도 되지 뭐. 육십사 더하기 사. 답은 육십팔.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됐죠? 그래서 답은 이 번. 요렇게 되겠어요. 음, 그래서 아 뭔가 일 대일 대응을 어떻게 문제에 적용해야 되는지 많이 어렵잖아요. 그쵸? 근데 지금은 그 대상이 기울기가 이라는 아주 명확한 힌트가 있는 직선이기 때문에 직선을 띡 그리고 이 양끝점, 정의역과 공역의 원소를 통해서 좀 특정해줘서 이렇게 식을 계산하는 쪽으로 풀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만 물러날게요.